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1월 30일 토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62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참 세월이 많이 이렇게 지났고 벌써 2021년도 한 달이 흘러버렸네요. 여러분, 지나간 과거는 이렇게 또 빨리 흘러가는 무상함이 있지만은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주님께서 빨리 오신다고 하는 이런 기대감이 더 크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하루하루 여러분 승리하고 1월 한 달을 잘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 누가복음을 쭉 살펴볼 때에 그 누가의 기록에 아주 독특한 그 주제가 있었죠. 여러분, 바로 이 누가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하여 계속해서 데오빌로에게 소개하는 듯한 글을 쓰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필치가 좀 달라지게 되죠. 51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자, 여기 누가가 아주 의도적으로 쓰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승천이라는 단어죠. 승천이라는 단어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승천하신 것이죠. 자, 이미 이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이미 전쟁을 이길 걸 아시고 출정하는 장군, 왕의 이미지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주석가는 이 본문을 왕의 귀환이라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께서 비로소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이제는 그의 일을 실현하기 위하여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셨다. 이것이 바로 왕의 귀환이라. 그런 의미로 다음 구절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52절입니다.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주님께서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시려고 하다가 거기에다가 이 사자들을 앞서 보내셨다 했어요. 왜 갑자기 사자들을 앞서 보내셨을까요? 자, 이것은 마치 왕이 들어가기에 앞서서 전령사를 보내요. 일단은 그 땅에 영적인 승리 혹은 빛의 나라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전령사들을 보낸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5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인들이 그들의 땅을 통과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의 그 행렬을 막아서 버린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깊은 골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BC 721년 혹은 722년에 학자마다 좀 다른 게 합니다만은 앗수르에서 이 지역이 멸망을 당하죠. 그래서 일부 주민들은 추방을 당하고 일부 사람들은 그 땅에 남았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온 점령가들에 의하여 이들이 민족의 정조를 팔아버려 혼혈족이 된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들을 인종면에서 더러운 자들이라 선을 그어버렸죠. 그래서 이들은 그 이후에 살아가면서 그리심산이라는 곳의 성전을 그들이 다시 스스로 세워버리고, 그리고 모세 오경만 정경을 받아들임으로 새로운 종파를 구성하게 되어 이제는 인종면이나 종교면에서 그들은 넘을 수 없는 선을 넘어버린, 그래서 더 이상 상종하지 아니하는 앙숙과 같은 상태로 변해버립니다. 여러분, 이거는 오늘날도요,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땅을 갈 수 없는 굉장한 장애물과 벽이 아직까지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54절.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자, 이들은 아직까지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야 할 이유를 정확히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 세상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지혜로 힘 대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하는 모습을 봅니다. 나와 한편이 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분노함으로 화를 내므로 그들을 선을 그어버리고 그들을 이렇게 선을 넘어버리려고 하는 것들 주님께서 이렇게 꾸짖으시죠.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56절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여러분, 그 땅을 통과할 수 없었으므로 예수님이 그 땅을 버리신 것이 아니죠. 나중에 다시 찾아오시기도 하십니다마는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미 그때 상태의 이 악한 영을 하나님의 나라로 지배하셨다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유언에서도 정확하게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 땅을 주님이 정확히 기억하셔서 복음으로 변해야 될 것들을 주님께서 언급하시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주님의 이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한 교회에서나 또는 세상 속에 살아갈 때 나와 좀 다르거나 색깔이나 성향이 다르면은 마음적으로 밀어버리거나 아예 힘으로 밀어버리거나 아니면 논리적으로 구조적으로 사람을 이렇게 악에 빠뜨리려고 하는 경우가 참 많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영혼을 품어내고 또 민족을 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왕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이시죠?
자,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가는 과정 속에서 오늘 세 부류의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의 질문을 주님께서 일일이 대답해 주십니다. 자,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인지 무리인지 어떤 사람인지 잘 들으셔서 묵상하시고 돌이키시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 사람을 만납니다. 57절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마태는 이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서기관이라고 하는 직책은 당시에 상류 계급에 있는 사람으로 율법을 가르치는 자로서 굉장히 종교적 우월감에 사로잡힌 사람이죠. 마가에 보게 되면은 이 사람을 어떤 제자라, 다른 제자라고 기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단순히 군중에 섞여 있는 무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를 때 그래도 마음 잡고 한번 따라보겠다고 결심을 했던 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주님이 그의 심중의 질문의 의도를 아시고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마 이 서기관은 예수를 통하여서 한 자리를 아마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용하여서 이 세상에 조금 더 높은 관료직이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왕으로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시면 좀 더 높은 그 위치를 얻어서 아주 훌륭한 집이나 이 권세와 명예를 누리고자 하는 마음의 중심을 주께서 간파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여우도 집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는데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세상에 두어야 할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는데 너 그렇게 나를 따라다닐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 속에는 무엇을 말씀하신 겁니까? 나는 조금 있으면 죄인들이 지어야 하는 십자가를 지고 죽을 거고, 그리고 모진 고난을 받을 거고, 그래서 예루살렘도 지금 죽으러 가는데 너 나의 길을 따라올 수 있겠는가? 자, 이 장면에서 영화에서 흐르는 정적이 흘렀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기관이 대답할 수도 없는, 그리고 예수님이 그의 핵심을 찌르고 나니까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이러한 고난이 따라온다는 것을 쉽게 결정 내리지 못하는 이 첫 번째 사람, 세상의 명예와 부를 얻고자 했던 서기관.
그 순간에 다른 사람이 또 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59절입니다. 두 번째 사람이에요. 또 다른 사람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이분은 이제 예수님이 따르라 하니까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그것을 허락하옵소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겉으로 보면 이 사람이 참 효도자라고 생각하고 사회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주님이 마치 이 가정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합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그때 상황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유대인의 장례법은 우리의 장례법과 좀 다르죠. 일주일 동안 장례를 치르고 그리고 마지막 날 발인을 한 이후에 부모가 떠났을 경우에, 먼저 떠났을 경우에 1년간 애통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1년이란 세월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시간을 벌려고 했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어떤 주석에 보면은 아마 부친이 사망하면은 유산 상속 문제 때문에 집에 가서 한참 머물러 있다가 그 유산 다 받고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를지 안 따를지 한번 결정해 보겠다라고 하는, 소위 말로는 따르려고 했지만은 제밥에 관심 있는 이 사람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60절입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메시지 성경을 보면 조금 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거절하셨다. 중요한 일이 먼저다. 내 본분은 삶이지 죽음이 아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생명을 좇아라. 자, 이 사람은 살아가는 삶의 본분을 잊어버린, 그것을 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 이 모든 것들이 세상에 완전히 마음이 빼앗겨 있는 사람, 두 번째 사람이에요. 본분을 잊어버린 사람. 세 번째 사람인데요. 61절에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자, 벌써부터 뭐가 느껴지죠? 이 사람은 이미 머뭇거립니다. 결단하기도 전에 주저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가족만이라도 작별하게끔 허락해 주십시오. 핑계거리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 사람의 부류는 이것입니다. 내가 조금 더 돈을 벌고 내가 조금 더 세상적인 지위에 올라서 그 정도 지위가 되면은 내가 좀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조금만 더 성공하고 하면서 계속 미루는 스타일, 주저하고 머뭇거리는 스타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62절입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메시지 성경에 보면 머뭇거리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도 마라, 하나님의 나라를 내일로 미룰 수 없다. 오늘 기회를 잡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저도 제 인생을 좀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거나 양심을 찔러서 영에 감동되어 주의 일을 하는 일들이 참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헌신하고 희생할 날이 그렇게 많지 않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밥도 먹어야 되고 뭐 놀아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하나님이 시키신 일들을 정확히 깨닫고 순종하는 일들이 참 적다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런 마음이 들어요. 육적인 일은 참 빠른데 영적인 일은 참 둔감하다. 자꾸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핑계대고 그리고 자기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이 머뭇거리다 인생을 다 허송세월하는 그런 인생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십자가의 길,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결단하시고 영광스러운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고난을 통과하지만은 부활의 영광의 아침 맞이하는 축복의 인생 살아가시기를 소망하고 오늘 하루 기회를 잡으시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제 왕으로 귀환하셔서 나를 따르라 명령하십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 다양한 일도 있고 생각도 있고 자기의 뜻도 있지만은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로 만들어져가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은 거룩한 주일 기쁘게 다시 만나 뵙고요. 월요일 날 2월 첫날에는 누가복음 10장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주일날 뵙겠습니다.